어휴, 오랜만. <laughs>
아, 날이 춥네요.
야, 이거 뭐, 이야, 이게 진짜 울산 현대였지.
울산 현대 호랑이.
아, 이제 울산 에이치디에프씨라고 얘기해 주세요. 호랑이 이제 뺐습니다.
아, 왜요?
뭘, <laughs> 그 돈 주시는 분들 따라가야지.
아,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그래도 호랑이의 그걸 합시다.
뭐, 아, 그거는 있지.
정신을 이어받읍시다.
로고에도 있는데 뭐.
네.
오.
울산 현대 호랑이. 울산을 위한 옷.
<laughs> 어디 일본에서 좋아. 오늘 일본이야 붙는데 일본에서 <laughs> 옷 입고 와가지고 어?
문화를 뺏는 거죠.
아이.
공을 뺏듯이.
아이.
너무 일찍 왔는데?
아, 좀 그냥 좀 와가지고 이제 잔디 냄새도 맡고.
아니 뭐 선수입니까? 잔디 냄새가 굉장히 맡는데요.
<laughs> 걔네들은 세 시간부터 세 시간 전부터 맡았다.
쟤들은 몇 년 동안 맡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래서 좀 맡아보자.
아니 네, 공 차는 것까지 이해하고 원 보는 건 이해하는데 잔디 냄새는
원본 오늘 원푸는 거 봐야지.
저 축농증이도 냄새가 안 나요. 그리고 <laughs> 저녁은 어떻게 해요 저희?
충분이라고? 전혀?
저녁 왕뚜껑으로 해결할까요 여기서? 아, 여기 왕뚜껑이 맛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추, 그거 추워가지고.
<laughs> 아 근데 네.
<laughs> 일단은 지면은 니 그거 하려고 매달라고.
뭐
<laughs> 오늘 지면은 니 이 층에다가 이제 이 층에 걸개 마냥 매달아 놓으려고.
안 집니다.
이야, 와씨, 이건 이건지 완전. 이게 이게 그 양아치 소리 들었다는 그거.
울산 현대입니다. 아니 아니 이거 말고 그거는 빨간 색깔 포항 스틸러스.
<laughs> 아,
아 에프씨 서울.
<laughs>
링가드 보러 갈 때 그 입어야겠어요.
오, 니혼진?
한 유월까지는
니혼진 데스까?
아, 아, 이 데스.
<laughs> 절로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이 데스.
<laughs> 갑시다.
맨시티는 이거 뭐 먼저서 히터 이런 거 나오잖아요. 울산은 그거 안 합니까?
가려면은 우리 티켓값 십만 원씩 받아야 된다. 그 사람 선착순 천 명 핫팩 핫팩 증정 이건 되겠다.
아, 너무 꾸준하 그거는.
<laughs> 김기희! 김기희!
어, 김기나. 김기나. 홍석호?
조현우! 머리가 파인애플 머리네. 이거 머리 그 옛날에 짱에 김대성 머리.
아, 김현선 머리.
어.
세대 차이가.
오! 아, 아깝다. 괜찮았다.
맞아요.
야!
와, 나이스.
아!
와, 이거는 한 골 먹은 거다 그냥.
저는 이제 약간 딸깍충 이 래퍼로서 우리 그 엄원상을 믿고 한번 롱패스를 주는 황석호의 그런 감 기대해 봅니다.
아, 한 번에 넘겨서.
예, 예. 한 번쯤은 한 번씩 엄원상이 딱 파고들라 할 때 비더라고요.
대단한 사람들이다. 어, 저 연차 쓰고 왔을 바에가.
누구?
저 서포터즈.
아,
쉽지 않은 결정인데.
나이스 민서.
레 알레.
그치. 제가 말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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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뭐해?
아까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들어가는 걸 보고 주는 거. 어머, 엄원상한테 전에 가면 뭔가 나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늘 말하지만
뭘 말하죠?
어, 엄원상을 믿어야 돼. 통하는 거 통하는 거 써야 된다.
그 엄문성 박지 설영우 박았노.
설영우가 그때 따라 너무 잘했어요. <laughs> 살 시기쯤에는 설영우가 너무 잘해가지고 소신 발언인데 네.
여기 해라. 아 해라 야. <laughs>
추가못입니다. 소신 발언. 과감하지 않아요. 이 아시안컵에도 그랬고 자꾸 편하게 줘요. 편하게 받게 하려고. 빡세게 받아서 들어가는 맛도 있는데 위험하게 만드는 거는 우리가 빡세야 저도 빡센 건데 사이드 끝으로 주면 수비도 편하고 받는 것도 편하니까 아, 얘는 가는데 한 번쯤은 넣으셔, 넣어야 되는데 왜냐면 아까 엄원상이 만든 기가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
오 알까기. 오. 오. 반대로.
과감하게 들어가야 돼. 과감하게. 이게 맞죠. 이거죠.
아, 아, 터닝 개 좋았는데.
와, 주민규. 왜 이러는 거야? 누가 유비슨 딱 치고.
주고 들어가, 주고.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아, 진짜 괜찮은데 저거. 아.
어.
와, 뭐야? 어, 어, 얘들아, 제발. 울산 안에서. 에이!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냥 해.
너 나온다.
와!
설영우 잘 샀다.
아, 잘한다.
와.
라라라라라.
배 못 간다.
<laughs> 에어컨 진짜 그냥.
왜 있어야 된다. 예.
아, 아, 아.
설영우는 안 쉽니까? <laughs>
집에서 쉬겠지. <laughs>
그 다 회복이 되나? 젊은 게 좋아 역시. 저도 뭐 그 나이 때는 뭐 그랬으니까.
아, 근데 좀 관리 좀 해. 저런 거 나중에 하면 퍼지는데. 좀 관리해줘야 되는데.
그
아, 좋았는데.
지렸다.
니랑 똑같이 등에 호랑이 있다, 이거.
아, 그래요?
문신.
어, 뒷강 하네, 뒷강.
고승범! 고승범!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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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아, 공이 못 차, 내가 보기엔.
사람들이 육 개월 정도 숨이 없이 살아보니까 <laughs> 저, 네, 지금 되게 좋아하지.
<laughs> 별거 아닌 거에 굉장히 예.
아니, 아까 들어갔는데도 목소리 달랐다, 이거. 사람들이 했었네. 마티 뛴다. 왔다, 왔다. 그냥 때려. 와, 걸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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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안 되겠다네.
근데 저 계속 빠져.
우리 정차들.
알레 울산, 나의 울산 에프씨, 나의 울산 에프씨.
서로 자기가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엄원상 안 뛰네. 힘든 거다.
이겼다 랄랄랄랄랄랄라 이겼다 이겼다 랄랄랄랄라. 오!
잘 찍네.
어, 추워. 겁나 춥다.
춥네.
오늘 엠브이피 누구?
아, 저는 설영우 같아요.
아, 설영우 진짜 잘하더라.
예, 설영우 너무 잘해요.
설영우랑
골도 넣었고. 아, 네.
또 뭐 고승범 주고 싶나?
아, 힘드네요.
<laughs> 나 황석호도 좋거든?
황석호도 잘했는데, 그 저는 고승범은 엠브이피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예, 주민규,
어, 고승범 엠브이피까지 아니다. 주민규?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발걸음이 좀 빠르시네요.
주민규 아니면 설영우. 존나 춥네요.
<laughs> 승리하자.
승리는 차갑다.
<laughs> 서로 갔어.
어, 추워 죽겠어요.
<laughs> 니가 니가 서포팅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
열심히 했어요, 속으로.
속으로 하면 안 되지. 계속 막 뛰고 뜀박질하고 그래야지 뭐 음, 활짝 막 뛰고.
근데 좀 좁았어요. 아니, 울산 굿즈 장갑 하면 좋겠는데 장갑 안 파나?
<laughs> 장가?
손이 시렵네. 아, 네. 오늘 경기 재밌었어요.
울산. 그래, 오늘 첫, 첫 경기인데 만족했다.
울산은 늘 생각하지만 그 전반에 좀, 아니, 해낸다기보다는 좀 천천히 하는 느낌?
헤매는 거? 어. 쟤네, 쟤네는 팍팍 하는데 우리는
후반에 좀 이렇게 팍 하고. 홍명보는 국대 감독하면 큰일 나는데.
끔찍한 소리 하지 마.
아니, 근데 그 설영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보자. <laughs> 계속 왜 어필한 이 유니폼 샀다고 지금 계속 그거 하는 거야, 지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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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요, 설영우.
이렇게 해서 단가 올려서 나중에 팔라고 지금. <laughs> 어.
엄원상도 참 잘하는 것 같고.
아, 둘이 호흡 잘 맞더라.
예, 네, 그게 너무 보기 좋았어요.
어. 계속 올라와가지고 이제 막.
이 마치 차 보세요. 칭찬 엄원상 같잖아요, 지금. 이 설영우 엄원상이 크로스 가면서 다 가는 그게 있거든요.
근데 차를 저렇게 내렸냐?
음, 모르겠네요.
좁았나 보다. 차를 제대로 냅시다.
근데 설영우 저 어깨 저거 때문에.
내 여기 얼굴 까고 오늘 처음 역으로 까가지고 가는 거야.
아, 브이로그.
바이바이. 갑시다.